우리가 생애 처음 먹어보는 옥수수전 만들기. <laughs> 시작.
한 그릇!
그거 내 대사야. 내가 할 말이었다고. 다음, 구운 소금 세 스푼.
한 티스푼.
한, 아 맞아, 한 티, 오,
한 티스푼. 너무 짜. 그럼 우린 달게 할 거야.
한 티스푼, 하, 하, 한 숟갈 맞나?
됐어, 됐어.
티스푼.
한 티스푼. 이게 한 티스푼이야?
감자전분 다섯 스푼.
감자 전분 세 스푼. 세 스푼이야. 세 스푼이야.
다섯 스푼. 아, 세 스푼.
넣고 보자.
이걸로?
응.
어, 이상한 냄새가 난데?
넣어. 한 스푼.
한 스푼, 두 스푼,
거의 세 스푼인데 이 정도면?
세 스푼. 이거 한 다섯 스푼 될걸?
저어봅시다.
이상한 냄새나. 전이 될까요?
그냥 밀가루 묻힌 옥수수가 됐는데? 네, 식용유를 부어줍니다.
그래.
꺼. 오. 그리고
넣어줘봐. 다 붓지 말고.
어.
칙할 것 같은데?
시간 하잖아. 옥수수는 많이 넣어야지 재밌. 빨리 빨리 더 더 더 더 더. 나도 해볼래 언니.
그래. 넣어봐.
그냥 이렇게 부어?
아니.
와.
아니! 필 때는 이렇게 펴야지, 이렇게.
아니. 아니.
너가 그렇게 피면 구멍 난다고.
물. 음, 음,
음, 맛있어.
음, 음.
잠깐만, 내가 기다려봐. 학교에 볼게, 내가. 좀만 아래로. 어, 됐어. 오, 완벽.